여러분, 오늘 어떠세요? 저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노현희입니다. 나는 괜찮습니다. 좋은 글. 아무리 세상이 힘들다 해도 나는 괜찮습니다. 내 마음 안에는 소중한 꿈이 있고 주어진 환경에서 날마다 최선을 다하는 내 모습이 있으니 나는 괜찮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불안하다 해도 나는 괜찮습니다. 내 마음에 작은 촛불을 하나 밝혀두면 어떤 불안도 어둠과 함께 사라지기에 나는 괜찮습니다. 아무리 큰 파도가 밀려와도 나는 괜찮습니다. 든든한 믿음의 밧줄을 걸었고 사랑의 닻을 깊이 내렸으니 나는 괜찮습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떠난다 해도 나는 괜찮습니다. 변함없이 그들을 사랑하면서 이대로 기다리면 언젠가는 그들이 돌아오리라는 것을 알기에 나는 괜찮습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나를 의심하고 미워해도 나는 괜찮습니다. 신뢰와 사랑의 힘은 크고 완전하여 언젠가는 의심과 미움을 이기리라 믿기에 난 괜찮습니다. 아무리 갈 길이 멀고 험하다 해도 나는 괜찮습니다. 멀고 험한 길 달려가는 동안에도 기쁨이 있고 열심히 인내하며 걸어가면은 언젠가는 밝고 좋은 길 만날 것을 알기에 나는 괜찮습니다. 아무리 세상에 후회할 일이 많다고 하여도 나는 괜찮습니다. 실패와 낙심으로 지나간 날들이지만 언젠가는 그 날들을 아름답게 생각할 때가 오리라고 믿고 있으니 난 괜찮습니다.
좋은글. <laughs> 음, 평생을 살 것처럼 꿈을 꾸어라. 그리고 내일 죽을 것처럼 오늘을 즐겨라. 라는 제임스 딘의 명언이 있죠. 네. <laughs> 어, 오늘 벌어지는 일들 두려워하지 말고 하루하루 그 순간순간 충실하면서 살면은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나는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항상 나에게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괜찮습니다. 괜찮... 주문을 외우다 보면 모든 일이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아름다운 그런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아요. 네, 지금까지 저는 노현희였습니다. <laughs>